네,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리플 영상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통해서 어, 리플 어, 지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근데 방송에서 매일 말씀드리고 있는데 음, 어, 지금 현재 상황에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뭐 큰 그림에 있어서 어떻다라는 건 제가 나중에 예, 말씀을 드려보겠고, 어, 이제 지금 상황에 있어서 리플 어, 어떤 흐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어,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고 이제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 리플이 지금 상황에 있어서는 뭐 강력하게 이런 상승이 나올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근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못 올라간 이거는 아니. 왜 그러냐면 예전에도 팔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을 때, 작년이죠. 팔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을 때도 어, 뭐 좋아서 뭐 그렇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어떠한, 어, 지금 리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차트 분석으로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차트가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어요. 어, 분명한 거는 어, 지금 상황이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어, 제가 그때 사-, 팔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을 때도 똑같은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어, 저항이 상당히 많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떤 재료, 어떤 뭐 이슈가 될 만한, 어떤 뭐 상승을 이끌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내용들에 있어서 저는 예, 분명히 무시를 못한다. 어, 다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어떤 좋은 재료라든지 호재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높은 데서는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라는 것이 가격입니다. 가격이 이 위치가 높은 건지 낮은 건지, 그리고 어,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어, 분명히 급반등, 엄청난 상승도 나올 수는 있어요. 예, 분명히 나올 수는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일단 지금 상황에 있어서는 분명히 어, 위쪽에 상당히 저항이 좀 저, 딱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저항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항이라는 것은 하락이 나오면 모든, 그러니까 종목이 하락이 나오면, 어, 당연히 뭐가 생기죠? 이탈이 생기죠. 이탈이 생기면은 이 이탈로 인한 것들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 당연히 저항이 생깁니다. 너무 이론, 뻔한 이론적인 그죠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뭐 저항이 없, 그렇다고 해서 뭐 신고가를 찍으면 저항이 없다? 아니죠. 신고가를 찍는다라고 해서 저항이 없다라고 하면 무한으로 가겠죠. 말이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저항이라는 것은 어, 해석하기 나름이고 그 저항에 대한 위치와 흐름을 갖고선 어, 매매하는 전략과 어, 상당히 좀 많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저항에 대한 것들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 있어서 흐름을 돌려놓는, 그러니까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에 실패를 했었어요. 이때도 설명드렸습니다. 음, 근데 이때는 실패를 한 게 뭐냐면 제대로 잘 돌렸어요. 돌림이 잘 나온 상태에서 상승이 나왔는데 저항 때문일 수도 있고요. 시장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시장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요, 확실하게 상승이 잘 나오는 경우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무조건 뭐 시장 때문이다 이런 것보다는 저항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방송 중에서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어, 부분이 있어서 실시간으로 이제 말씀드린 것이 돌림은 좋았다. 아, 돌림이 있는데 여기 저항이기 때문에 이 위치를 뚫고 가는지를 보자. 어, 근데 좀 밀렸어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상황입니다. 저항이 똑같이 시작되는 자리예요. 어, 저항은 똑같이 음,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약간 위쪽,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저항이 이 정도의 위치에 되어 있다. 이런 느낌을 보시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어, 이제 저항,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것을 기대하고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온다 이런 어, 내용보다는 현재 위치에서 어느 정도 눌려도 되는데 요 위치 현재에 이렇게 돌려놓은 돌림, 네, 돌림자리에 대해서 일단 하락이 이탈만 되지 않으면 어, 저항이 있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지금 기대를 해볼 필요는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하락이 나와서 또 깨지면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우리가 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그거는 나중 얘기고요. 어, 급등할 때도 보면은 이런 시-, 어, 상황에서 급등을 시작을 한 거는 분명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급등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때요? 이런 상황에서 예, 올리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탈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단순히 돌림이 아닙니다. 이건 중요한 자리입니다. 단순히 음, 그냥 뭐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돌림이 아니에요. 어, 제가 이런 그냥 다 단순한 돌림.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크게 상승할 것처럼 예, 말씀드리는 거지만 크게 갈지 다시 이탈이 나올지는 알 수 없어요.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돌림에 대한 이 위치는요, 뭐 단순하게 요렇게 돌리는 요러한 돌림이 아니라 어, 정말 중요한 예, 돌림에 대한 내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음, 그래서 어, 기대감을 드-, 드리는, 예, 물론 시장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서 기대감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일단 기대감보다는 아, 현재 상황에 있어서 이렇게, 어, 흐름을 잡아놓는 것, 어, 이것에 있어서 좀, 어, 의미를 좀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어, 더 좋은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이 이후에 어, 리플에 대한 영상 계속 꾸준하게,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